KuCoin 계정 생성 방법 추천 코드 알 팔사 큐 비 케이 제트를 사용한 가입 튜토리얼. 일. KuCoin 웹사이트 방문. KuCoin 공식 웹사이트에 접속하세요. KuCoin은 전 세계에서 널리 사용되는 암호화폐 거래소로 안전하고 다양한 거래 기능을 제공합니다. 이. 회원 가입 페이지로 이동. 홈페이지 우측 상단에 회원 가입 버튼을 클릭합니다. 이메일 또는 휴대폰 번호를 사용하여 가입할 수 있습니다. 삼. 가입 양식 작성 및 추천 코드 입력. 가입 양식에 아래 정보를 입력합니다. 이메일 또는 휴대폰 번호, 추천 코드 알 팔사 큐 비 케이 제트를 입력합니다. 추천 코드를 입력하면 보너스 혜택 및 수수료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사. 이메일 또는 휴대폰 인증. 제출 후 입력한 이메일 또는 휴대폰 번호로 전송된 인증 코드를 입력하세요. 인증이 완료되면 계정 생성이 완료됩니다. 오. 보안 설정 강화. KuCoin은 보안을 매우 중요시하므로 계정을 보호하기 위해 다음을 설정하세요. 이 단계 인증, 투 에프에이 활성화. 육. 첫 입금 및 거래 시작. 계정이 활성화되면 지갑 메뉴를 통해 암호화폐를 입금할 수 있습니다. KuCoin은 다양한 암호화폐를 지원하며 입금 후 바로 스팟 거래, 선물 거래 등 다양한 거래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. KuCoin의 거래봇을 활용하여 자동화된 거래를 경험해보세요. 공식 블로그와 아카데미를 통해 최신 암호화폐 정보와 투자 팁을 얻을 수 있습니다. KuCoin 계정을 생성하는 것은 매우 간단하며 추천 코드 알 팔사 큐 비 케이 제트를 사용하면 추가적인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. 지금 KuCoin에 가입하고 글로벌 암호화폐 시장에 참여하세요.